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Now, now. What's your vision?
이건 뭘까?
아이, 반갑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본 이엑스.
인젝터, 본.
아, 바로 떴네.
바로 떴어요? 뭐 핵이에요?
인젝터. 인젝터.
<laughs> 뭐야? 씨, 뭐야?
본 이엑스.
팅이다.
미친.
<laughs> 핵이야.
핵이야? 개소름 돋아, 씨발.
그래, 이것도 핵, 이것도 핵이는데.
민혁이 형 잡았어.
이공이공 공사일육.
어? 와, 개소름 돋아.
맞네.
거봐, 맞다니까.
근데 왜 나가?
씨발, 이거 아닐 수, 아닐 수가 없다니까.
어이없어. 미친.
기율.
시작한 지 일
시작한
바로 나와.
분 삼십 초 만에,
지 오 초 만에.
오 초 만에 끝났는데? 십 분 만에 나왔는데.
<laughs> 십 초 만에.
에, 가능함?
바로.
뭐야, 씨.
아, 아, 나, 아.
개웃기네, 이거. 야, 글갱이도 나갔다.
아.
왜? 왜, 왜?
화려한.
어, 글갱이 개소름
와, 진짜.
아, 그- 근데 원래 이렇게 바로, 바로 뜸?
돋아. 오바다. 진짜 믿었는데. 걔가 뭐.
아니, 그 알.